제가 오늘은 초밥집을 만들어서 어, 여기 옆에 있는 여기 이 친구와 같이 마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지금부터 마크를 어, 역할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 자, 응, 여기가 이제부터 우리가 살 집이야. 알겠지?
엄청 크네요.
어, 어서와. 아, 때리지 마. 그런 거 아니야. 예, 일단, 일단, 일단 우리 집을 둘러보자.
코코아 타고
처음 하니까.
여기부터 가요.
거기부터,
옷장이네?
어, 옷장. 여기서 숨바꼭질 해야겠다. 이거는, 이거는, 어,
나는 안방에 갔다 올게요.
램프.
비켜요.
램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안방에 갈게요.
램프. 네, 램프. 그냥 저희가 오늘 그냥 대충 만들었어요.
안방에는 침대랑 책상이랑 탁자가 있습니다.
여기 안방에는 침대.
이제는 저쪽 방을 가보게, 화장실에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분이 이제 가이드예요. 가이드 소개.
음.
박피디.
어머나, 목욕하고 있는데 왜 웃어요?
뭐 하는 거예요, 박피디?
목욕하고 있잖아요.
이 박피디. 소개하는 거야, 지금.
목욕하잖아요.
지금 소개하는 거라니까. <laughs> 이봐요, 박피디. 자, 지금, 어, 샤워 중이기 때문에 제가, 자, 일단 다른 방부터. 여기는, 아, 여기는 아까 그 방이고. 옥상, 옥상으로 가봅시다. 네, 아, 여기는 아까 처음 들어왔을 때 주방. 옥상으로 가면, 자, 이런 계단으로.
코코아 타는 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책상, 책장과 책상 이렇게 있고요. 여기다가 식당, 음식 먹는데.
탁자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집이 다 됐고요. 그리고 마지, 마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여기. 아니, 여기 낚시, 낚시터가 있습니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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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근데 왜 안 죽어 계속?
내 걸려서 그래, 지금.
너 없어.
아니, 지금 와이파이 수신이 안 잡혀서 그래. 여기, 이렇게.
일로 와. 일로 와!
저희가 오늘 이거, 이, 이런 집을 만든 이유가, 음, 이 집은 무슨 내용으로 만들었냐면, 초가집, 초가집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저 뒤에 지금 살인마가 계속 쫓아오고 있어요. 어떡하죠, 이럴 때는. 아, 잠깐만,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안 돼. 때리면 안 돼.
아, 자꾸 쫓아오네. 네, 저는 지금 달리기를 하고 있고 지금 달리기를 잘 안 해요. 됐죠?
나 나갈게.
네. 자, 마지막 인사. 일로와. 마지막 인사해. 죽이지 말고 마지막 인사해. 죽이지 말고. 죽이지 말고 마지막 인사해.
안녕하세요.
자, 네.
안녕히 가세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
야, 나 진짜 너 죽이고 싶어.
네.